여기 한번 볼래?
영상이야?
응.
인사해주세요.
아니, 사진이 아니고 영상이야.
I've got some feelings that I've kept inside. Tell me your reasons.
여기 어디 뭐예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I've got something I don't need to
지금
약간 exciting하게 나도 이렇게
Struck by lightning.
너무 어둡게 나온다. 근데 이게 햇빛이 너무 역광도 역광인데 너무 내리 쬐가지고.
이 사람들은 졸로 가면서 되게 잘 가. 나는 일단 졸로 갈 때 절대 못 갈 것 같아.
이거 봐, 내 거 봐. 좀 왼쪽으로 가봐. 풀들 예쁘잖아.
Just afraid in misery, but I leave it all behind. I've got a brand new mind when you're with me. I've got something I don't need to hide.
예쁘다.
Struck by lightning, you and me collide. I'll keep swimming right across the sea.
가까이 봐, 가까이.
Won't stop dreaming we could be.
네가 이쁘게 찍어.
너도 왔어? 없는데? 아, 너는 왜 왔어? 너 뭐 달라고? 줄 거 없는데? 뭘 찾아? 뭐? 아파, 너는. 아이고, 뺏겼어. 얘네 줘. 얘네 줘. 어.
멋있긴 얘 엄청 멋있다. 흰색.
이거 black swan이래.
얘네가 black swan이라고요?
예.
어머.
너무 예쁘다.
얘가 근데 엄청 일진이야.
일진이다, 진짜 쟤.
얘는?
쟤는 모르겠어요. 그냥 오리 같은. 부터가 일진이야, 지금. 내놔라! 그러잖아. 내놔!
얘네도 아까 그 밥 먹어요?
먹더라고요. 바닥에 떨어뜨리니까.
다 먹었어, 나는. 그치. 온다, 온다.
어머머! <laughs>
어머, 화났다.
눈빛부터 화났어, 지금.
어머, 안 아프세요? 손?
그래서 이거 카메라 어딨어?
<laughs> 저러 가볼까? 아빠 빨리 와봐야. 저거 뭐야? 기다리고 있어. 왔는가? 인간들 왔는가? 어머머머머. 넌 먹이가 없으니까 외면당했어.
Anyways, that's here we go. Here are the Three Sisters. Wow. First one's 922 meters above sea level.
울었어요?